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중국 언론들은 두 젊은 여성 운전자들의 웃지 못할 다툼을 보도했습니다. 한 좁은 골목길에서 두 대의 차량이 마주쳤습니다. 골목길이 워낙 좁다 보니 한 대는 불가피하게 후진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양쪽 차량의 여성 운전자들은 서로 비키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하지만 양쪽 모두 물러서지 않았고 마침내 두 여성은 차에 열쇠를 꽂아둔 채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. 두 여성은 다음 날에도 그렇게 버티며 서로 자존심 싸움을 하였고 오후가 되자 또다시 언쟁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양쪽 가족과 이 지역 부동산 업자가 나서서 두 여성을 겨우 뜯어 말리고 차를 이동시킨 후에야 이 어처구니 없는 싸움은 끝이 났습니다. 각자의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서로 양보하지 않고 또한 서로 용서하지도 않고 분노의 감정적인 노예가 되어 밤새도록 얼마나 마음이 불편했을까요? 이 싸움에는 패자만 있을 뿐 어떤 누구도 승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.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의 프레드 러스킨 박사가 용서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. 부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나를 위한 용서, 그 아름다운 용서의 기술. 러스킨 박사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고 그 사람들에 대한 증오와 분노를 우리의 마음속에 끓이고 있다면 우리는 사실상 그들의 노예가 된다고 경고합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우리의 감정을 지배할 권한을 주어 버리는 셈이기 때문입니다. 즉 용서란 다른 사람보다 우선적으로 나를 위한 아름다운 기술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, 용서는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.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하늘의 아버지께서도 나를 용서해 주십니다. 이것이 은혜입니다. 하나님, 나의 알량한 자존심을 내려놓고 먼저 용서의 손을 내밀게 하옵소서.